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피부질환이지만 피부질환이 아닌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 유전되는 게 아니라 부종의 경향성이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종의 경향성 유전력이 별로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부종 유전되는 게 아니라 몸 관리를 잘 못하면 몸이 붓고 체액순환 정체가 안 되는 그런 문제를 갖고 있죠. 그래서 가족력이 뚜렷하게 있는 게 아니다라고 했죠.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질환은 대부분 가족력, 유전적인 요인이 조금 있습니다. 그걸 제가 습진의 경향성이라고 했죠. 아토피 피부염이 굉장히 높고 지루성도 가족 단위로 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선도 유전에 대한 요인이 크고요. 그런데 유전에 대한 요인이 굉장히 적은 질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화폐상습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화폐상습진의 가족력이 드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하다 보면 사실 가족력에 대해서 꼭 확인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가족 단위로 와서 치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빠가 아토피인데 아이가 아토피인 경우들이 많고, 아빠가 지루성인데 아이가 지루성이나 아토피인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습진의 경향성이 뭐냐면 아토피든 지루성 피부염이든 접촉성 피부염이든 이런 습진의 경향성을 부모님이 갖고 있으면 그 습진의 경향성이 아이로 유전되는 비율이 조금 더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습진의 경향성으로 이어진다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아토피라고 해서 아이가 아토피로 가는 건 아니고, 아빠가 아토피라고 해서 아이가 습진의 다른 질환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데 아토피가 되거나 지루성이 되거나, 혹은 아토피가 있는데 아이가 지루성이 되거나 아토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습진에서 습진으로 이동하는 걸 습진의 경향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가장 높은 질환은 단연코 아토피 피부염이죠. 근데 아토피에서 아토피로 가는 경우보다는 부모님이 지루성 피부염을 갖고 있는데 지루성 피부염이 아이가 아토피로 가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루성 피부염에 의해서 습진의 경향성을 물려받는데 그게 어린 시절에 습진에 발생을 하고 그게 아토피화 되는 거죠. 그래서 아토피성 피부염으로 변하는 거죠. 알레르기와 지루성 습진의 경향성이 붙어서 아토피 피부염으로 변한 게 바로 아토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비율이 사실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지루성과 지루성인 경우들이 많고, 그리고 지루성에서 아토피로 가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화폐상 습진은 사실 가족 단위로 치료하는 경우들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환자분을 정말 많이 봤는데 단 한 건도 본 적이 없어요. 부모님이 화폐상 습진인데 자녀분이 화폐상 습진 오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부모님이 지루성인데 아토피인 경우, 혹은 부모님이 아토피인데 아이가 아토피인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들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았는데, 화폐상 습진이 있는 부모님이 치료하고 나서 아이가 화폐상이라는 경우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사실 유전적인 요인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이러한 화폐상습진의 특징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니, 유전이 안 되는 게 왜 중요합니까? 가족력이 없는 게 중요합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좋은 거죠, 당연히. 그런데 이게 화폐상습진의 병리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하나의 증거일 수 있다라는 얘기죠. 무슨 이야기냐면 습진성 질환이 습진성으로 질환으로 변한다는 건 습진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는 거죠. 즉 피부 질환에 의해서 습진의 패턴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게 가족력으로 나타나는 건데 화폐상 습진은 습진의 경향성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화폐상 습진은 무늬는 습진인데 그 본질은 습진성 경향이 아닌 다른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바로 체액순환 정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화폐상 습진은 피부 질환이지만 내과적인 특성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질환에 속한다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화폐상습진은 혈장습진이라고 그랬죠. 보통 피부에 발생을 하는 표피층의 습진이 아니라 혈장의 문제에 의해서 발생하는 혈장습진이라는 요상한 용어를 만드는 거죠. 그게 바로 체액순환 정체에 대한 이야기고 습진의 경향성보다는 몸의 내과적인 문제에 의해서 발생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화폐상습진의 이런 문제들이 체액순환 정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부종과 비슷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손발이 붓는 것들은 체액이 조직 외액으로 나오면서 몸이 붓는 거죠. 그래서 전신성 부종, 국소 부종 같은 게 발생을 하는데 화폐상습진은 사실은 전신성 부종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종처럼 피부에 수분이 문제가 돼서 저류돼서 밖으로 튀어나오는 게 바로 화폐상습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걸 바로 이제 피수라고 볼 수 있는데 피부에 수분이 뭉친다, 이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손발에 부종이 생기듯이 체액이 피부 표피로 투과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 조직으로 흘러나오는 게 바로 화폐상습진이고 그 원인이 체액순환 정체라 그랬죠. 그래서 체액순환 정체에 의해서 몸의 약한 부위로 터져나오는 게 화폐상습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묘하게도 이 부분은 뭐가 잘 생기는 부위일까요? 부종이 잘 생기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화폐상습진이 잘 생기는 부위는 손등, 팔, 그 다음에 어깨, 볼, 정강이입니다. 잘 붓는 부위죠. 그리고 발등 같은 부위, 즉 부종이 잘 생기는 그런 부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손도 잘 붓고 발도 잘 붓고 정강이도 잘 붓죠. 그래서 화폐상습진에서 가장 완고하게 안 낫는 부위는 어디라 그랬어요? 정강이 부위라 그랬죠. 정강이 부위가 잘 붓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부종이 생길 때 가장 많이 생기는 게 다리죠. 그래서 체위성 부종이라 해서 다리가 붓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화폐상습진에서 제일 늦게 낫는 부위는 정강이 부위거든요. 그래서 상체 먼저 좋아지고 하체 순으로 좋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을 했을 때 위부터 좋아지는 게 화폐상습진의 호전 과정이라고 했는데 부종이 빠지는 것도 똑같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손등이 부은 거, 얼굴이 부은 게 빠지면서 다리 쪽으로 빠지는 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폐상습진은 피부질환 중에서는 피부 자체의 문제 플러스 몸의 문제, 몸의 체액순환이 잘 안 되는 문제를 깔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피부질환이지만 피부질환이 아닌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이 유전되는 게 아니라 부종의 경향성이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종의 경향성 유전력이 별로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부종이 유전되는 게 아니라 몸 관리를 잘 못하면 몸이 붓고 체액순환 정체가 안 되는 그런 문제를 갖고 있죠. 그래서 가족력이 뚜렷하게 있는 게 아니다라 그랬죠. 이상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화폐상습진은 몸의 체액순환 정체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몸의 관리가 잘 안 된다든지 아니면 식이조절이 잘 안 된다든지 스트레스가 있다든지 밤에 늦게 잔다든지 이런 몸의 밸런스를 깨는 거에 의해서 체액순환 정체가 어그러집니다. 그래서 체액순환이 불균형해지고 그게 바로 피부로 터져 나왔을 때 불현듯 발생하는 겁니다. 별것도 안 했는데 몸이 좀 피곤했는데 갑자기 화폐상습진이 빵빵빵 발생을 하거든요. 어느 부위에 발생하냐면 손등, 팔, 얼굴, 다리 이런 데 발생하죠. 그래서 잘 붓는 부위에 발생을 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체액순환이 터져 나오는 부위가 바로 화폐상습진의 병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질환이지만 피부질환의 특성이 아닌 내과적인 부종에 의한 그런 체액순환의 문제를 깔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유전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적어서 가족력이 별로 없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이 뚜렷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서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